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버넷이 아닌 것으로.
형, 둘이 오늘 세레머니 장난 아니었어요.
개구리. 개구리, 개구리.
근데 나 이거 되나? 아니요.
네.
이거 언제 입었냐?
뭐 했다고 했냐?
어? 이번에 트래블 가나요?
하나. 소감 한마디 해줘.
나중에.
지금 해.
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.
아니야, 지금 해.
마지막에 좀 흔들렸는데 우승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즌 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까 세리머니 뭔가요? 개구리 세리머니. 형들이랑 약속한 거 지켰습니다. 짝상이야. 안 먹겠습니다. 안 먹겠습니다.
셀프 인터뷰. 우리 우승했을 때 썼던 거 아니에요?
오늘은 한마디 해주시죠.
두 번째 잡은 거는
힘들었어요. 오늘 어떻게 이렇게 쥐가 안 났나요? 쥐요? 놀리는 겁니까? One point 블로킹. 아니, 블로킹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이게 팬들 다 보이죠? 정확히 비행기를 잘 탔습니다. 대한항공 최고.
비행기
목적지 우승, 통합 우승. 계단 조금씩.
처음에
네, 잠시 후 2022 순천도드람컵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별 5개.
팬분들께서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배구연맹 신문철 사무총장님께서 전달해 주셨습니다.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. 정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VIP 씻을 거예요.
하나, 둘, 셋. 네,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